자, 요지이고요. 요지는 글의 중요한 내용. 그래서 처음과 끝부터 보고 풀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자, 보시면요. When we think of leaders, 우리가 리더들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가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죠. Such as는 뭐뭐과 같은, 그래서 앞에 있는 사례인 거죠. 아브라함 링컨이나 마틴 루터 킹 주니어와 같은 사람들을 생각할 수도 있죠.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뭘 말해요? 리더. 그리고 뭔가 위대한 사람들 생각하면 되고, 그럼 우리가 위대한 사람들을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아래를 보죠. 여러분, 여기 thus가 있죠. Thus가 있으면은 사실 여기서 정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thus를 보고 아, 이 문장이 제일 중요하구나 라는 거를 추측해 볼 수 있죠. 타당합니다. 자, 계속 가봐요. We all have the potential. 우리는 잠재력을 갖고 있어요. To be leaders. 리더가 될 at school, in our communities and at work. 학교, 우리의 공동체 그리고 직장에서 리더가 될 잠재력이 다 있답니다. Regardless of, 이거 앞에 있는 지문에서 했었죠. 뭐뭐과 상관없이, 나이나 경력이나 상관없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을 하는 건 뭐예요? 이거네. 우리 모두가 리더가 될 수 있다고요. 그럼 그 내용이 담겨 있는 선지를 찾으면 되죠. 1번 아니고요. 예. 2번도 아니고 위기의 순간 이거 아니고, 그리고 3번은 이거 맞네. 누구나 리더가 될 수 있다. 공동체 얘기 나오고 3번이네요. 그리고 4번은 의견 경청, 목표 달성 아니고, 5번 경제적 성공 얘기하고 있지 않죠. 일단 처음과 끝만 봤을 때 답은 나오는데 그래도 가운데 부분 봐야죠. 자, 보겠습니다. 두 번째 줄. If you consider the historical importance and far-reaching influence of these individuals. Historical 역사적인, far-reaching은 광범위한, 이 개인들의 역사적인 중요성과 광범위한 영향을 고려한다면 리더십은 고귀하고 높은 목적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but 다음에 우리 모두처럼 이 사람들은요, 시작했는데 학생으로, 그 일하는 사람, 노동자로 그리고 시민으로 시작했대요. Who possessed ideas about 무엇에 대한 아이디어를 소유한 사람. How some aspect of their life could be improved.
일상에서의 어떤 측면이 개선될 수 있는지, 어떻게 개선될 수 있는지 on a larger scale, 더 큰 규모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상의 삶이 어떻게 더 큰 규모로 좋아질 수 있을까를 생각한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시작했다는 거죠. Through diligence and experience, 근면함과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그들의 생각을 더 개선시켜 나갔어요. By sharing them with others. 그 생각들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자, 여기 보면 sharing의 ing는 동명사인 거예요. 뭐뭐 하는 것으로 되는 동명사고 그러니까 앞에 전치사가 이렇게 온 거죠. 그리고 보면 seeking 이렇게 나오니까 ing 연결된 겁니다. 이거 and looking ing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연결된 거예요. 다 동명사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 하면 by sharing them with others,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그리고 그들의 의견과 피드백을 찾음으로써 그리고 계속 일관되게 최선의 방법을 찾으면서 그룹을 위한 목적을 달성하는. 자, 지금 여기 가운데 부분에서 말한 건 뭐예요? 우리가 위대한 리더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처음에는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으로 시작했는데 계속 노력해서 개선시켜 나가다 보니까 그런 위대한 리더가 됐다는 거죠. 답은 3번이네요. 답은 3번. 네, 이렇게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애쓰셨고요. 계속 응원합니다. 화이팅!